핑크퐁. 여기 구독해.
핑크퐁 친구들 안녕! 우리 친구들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해줄 튼튼쌤이에요.
난 보이보이 핑크퐁. 난 아기상어. <laughs>
자, 우리 친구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소식이 있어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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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퐁이 말해줄래?
네! 핑크퐁 친구들, 우리가 뮤지컬을 하게 됐어. 나도 나올 거야. 너무 재밌겠지.
<laughs> 우리 모두 친구들을 위해서 신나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
핑크퐁 친구들, 우리 보러 와줄 거지? 꼭이야. 약속! 약속!
약속! 그럼 뮤지컬에서 만나요.
<laughs>
안녕!
안녕! <laughs> 패밀리 뮤지컬 핑크퐁 랜드 황금별을 찾아라! 핑크퐁 친구들 안녕! 핑크퐁 랜드를 소개해줄게. 이곳에 오면 신나고 재미있는 일이 가득하다고. 어? 그런데 핑크퐁 랜드의 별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. 친구들, 우리를 도와서 다 같이 신나는 모험을 떠나는 거야. 그럼 핑크퐁 랜드에서 만나. 7월 13일부터 8월 26일까지 합정역 신한카드 판스퀘어 라이브홀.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.